본작의 배경인 어느 초능력 학교, 어느 여학생 과격투쟁단체의 멤버들이 모여 결속을 다지는데
今述べたように、男は不潔でいやらしいものなのです。以上が男たちの実態でありまして、我々は力を合わせて戦わなければなりません。
이들은 남자들을 사회악으로 보는 초능력 여학생들의 모임인 슈퍼버진 클럽. 클럽의 가입 조건은 단 한 번도 남자 경험이 없어야 합니다.
犯しがたい次元と。
이쪽은 히로인이자 클럽의 멤버인 마코, 그리고 이 집단을 이끄는 건 여성 취향의 카리스마 리더 이아입니다. 이들의 활동은 초능력을 이용해서 남학생으로부터 여학생을 지키는 것, 그리고 교내 불순한 커플의 응징입니다. 하지만 학교에는 버진클럽의 모토와 정면으로 대치되는 세력이 있었으니 바로 여자 경험이 한 번도 없는 남학생들의 집단, 동정그룹입니다.
おい、お前も見てみろよ、すごいぞ。なあ、玉木よ。
이쪽은 남주이자 동정그룹의 멤버 타마키고요.
俺はいいよ、早く帰ろうよ。
여튼 여자와의 경험이 절대 목표인 동정그룹과 남자를 증오하는 버진그룹과는 최악의 대립관계.
ほら、
결국 그 대립이 불이 붙어버립니다.
ああ！
죄 없는 타마키만 사로잡혀버리고
何すんだ。
スーパーバージングルーピーに逆らう者はどうなるか教えてやるわ。
ああああ
타마키는 그녀들에 의해 부끄러운 굴욕을 당하게 되는데
ああ！
あいつも超能力者？
最初は好きな彼女にと決めていたのに。
지켜왔던 신념을 그녀들에게 무참하게 짓밟힌 동정의 타마키. 상심하는 타마키를 맘씨 착한 마코가 위로해주는데
これあなたの。
여자의 배려는 타마키에겐 난생 처음 받아본 충격이었죠.
こんなの初めてだ。なぜかとても穏やかで落ち着いた気分がする。
그 느낌은 마코도 마찬가지. 그렇게 난생 처음 느껴보는 서로의 감정으로 둘의 인연은 시작됩니다.
日曜日、僕と会ってほしいんだ。
マーコ、マーコ、何にやけてるの？ねえ。
あ、ううん、なんでもないなんでもない。危ない危ない。
남자를 만난다는 건 조직에서는 말할 것도 없는 대역죄죠.
あ、お姉様。
あなた最近グルーピー活動に顔を出してないみたいだけど。
리더 이아가 무언가 달라진 마코를 눈치채기 시작하는데
いや、
ごめんなさい、待った。
うん、全然。
결국 마코는 동지들을 배신하고 남자 타마키와 사랑에 빠져버리고 맙니다.
実はね、私今まで男の人ってやらしい生き物だとばかり思っていたの。けど違ってたみたい。
동정남 타마키도 마찬가지죠.
僕も女の子ってこんなに可愛い生き物だとは思わなかった。
그렇게 신분과 지위를 초월한 두 사람의 사랑은 위험 속에 싹 트는데
でも私本当言うととても怖いの。
怖い？
こうやってるところをお姉様に見られたらと思うと。は
배신의 대가가 두려운 마코. 하지만
大丈夫さ。僕が守ってやるよ。どんなことになってもきっと僕が守ってやるから、そんなに心配するなよ。な。
그렇게 두 사람은 사랑의 힘으로 닥쳐올 고난을 함께 헤쳐나가기로 합니다. 하지만 마코의 우려는 현실이 되고 이제 두 사람의 험난한 고난이 시작되려 합니다.
い、もしもし。あ、お姉様、何か。
あのね、マコ、明日の放課後グルーピーの会議があるんだけど、必ず来て。じゃあ必ずね。
그렇게 회의 장소에 도착한 마코.
お姉様、お姉様、どこ？
마코의 처벌을 위한 함정이었죠.
ごめんね、マコ。でもね、私見てしまったのよ。あなたが男と一緒に歩いてたところ。あの男に騙されてるのよ。男なんて下等な生き物と付き合うのはやめなさい。
이하는 초능력으로 마코의 취향 변경을 시도하는데
マコ！
타마키의 텔레파시가 취향이 바뀔 뻔한 마코를 붙잡습니다. 마코는 겨우 이하의 세뇌에서 벗어나고
なんてことなの。私に逆らうなんて。スーパーバージングルーピーを敵にするつもり。
男の人にもとっても温かく優しい心を持った人もいます。
이제 마코는 신념을 지키려 합니다.
私、スーパーバージングルーピーをやめます。
スーパーバージングルーピーをやめるとどういうことになるか分かってるんでしょうね。そう、分かったわ。じゃあその彼に会わせてあげるわ。待ってなさい。あなたの目の前であの男をゆっくりいたぶってやる。 <laughs> もうそろそろいらっしゃるわよ、あなたの彼氏。
그렇게 그녀는 타마키의 제거를 위한 인질이 되고
お姉様。
マコ！
いらっしゃったわよ、マコ。
マコ！マコ！
ようこそ。マコを返してほしければ力ずくで取り返すのね。
絶対にマコを助け出してやる。
すごい勢いね。覚悟なさい。
타마키로는 역부족인 버진클럽의 최강자 이하.
くそ！ああ！マコ、待っててくれ。今助ける。
やめて。
もういい、早く逃げて。
やだ、俺はマコを。
やあ、
玉木くん。
그때 타마키의 주변으로 실드가 발생하는데, 그랬죠. 타마키의 동정클럽 전우들의 뜨거운 등장입니다.
玉木、助っ人に来たぜ。
みんな。
来たわね、男ども。
今こそ超童貞の男の力を見せてやる。
行くわよ、行くわよ。
行くぞ。
그렇게 상황은 버진과 동정 에스퍼들의 집단 싸움으로 전개되는데,
マコをいじめるやつは許さないぞ。
や
何やってんだよ玉木。本当か俺に任せて、お前は早くマコちゃんを助けに行ってやりなよ。
感謝。
待ちなさい。
ほらほら、あんたの相手はこっちだぜ。
マコ。
신념이 부딪히는 치열한 싸움 속에 재회한 로미오와 줄리엣 커플.
男と女の愛の素晴らしさをみんなに分かってもらおう。僕たち二人でこういう争いをなくすためにも。
상극이었던 두 초능력은 하나로 뜨겁게 결합하고
何？
이들에게서 뿜어지는 환희의 오라는 모두를 정화시키기 시작합니다.
何？何なの？
この感じは。
今のこの感じは何？
사회악인 줄로만 알았던 남자가 주는 기쁨.
温かさが男と女の本当の力。
그렇게 집단 패싸움은 집단 화해의 장으로 바뀌고,
おはよう、玉木くん。
おい、早く来いよ。
これだもんね。 <laughs>
그날의 싸움 이후로 남녀들은 서로 다투었던 상대와 맺어지게 되면서 우리 모두 사랑하자는 훈훈한 교훈으로 본 단편은 마무리됩니다. 사실 제가 타이틀에 병맛애니라는 표현을 썼습니다만 본작은 80년대 제작된 어른애니 시리즈인 크림레몬의 에피소드 중 하나입니다. 전체 에피소드 중에서는 다소 선정적이고 민감한 에피소드들도 많지만 이번 에피소드에 한해서는 약간의 장면들만 걷어내면 나름 병맛애니로 완성이 되네요. 그럼 전 다음 리뷰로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